혹시 조용하면서도 타건감이 뛰어난 키보드를 찾고 계신가요? 키크론 K ten Pro SE 이 점 사 G 유무선 풀배열 키보드는 바로 그런 분들에게 딱 맞는 제품입니다.
Artlist dot I O.
키크론저소음적축은 소음을 최소화하면서도 부드럽고 반응 빠른 타건감을 제공하여 사무실이나 집에서 조용한 환경을 유지하면서도 쾌적한 타이핑 경험을 선사합니다. 풀배열 디자인으로 편리한 기능과 넓은 키 배열을 갖추고 있어 작업 효율성을 높여줍니다. 무선 연결이 가능해 깔끔한 책상 정리와 자유로운 이동이 가능하며 뛰어난 내구성과 세련된 디자인으로 오랜 사용에도 만족감을 줍니다.
Music licensing reimagined.
조용하면서도 강력한 성능을 원하신다면 키크론 K ten Pro 에스이는 최고의 선택이 될 것입니다.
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 감사합니다.